이게 내 손이고 이게 내 얼굴이고 내 다리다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이 육체는 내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인드파워 스페셜리스트 수성입니다. 여러분 몸 아파 보신 적 있으신가요? 몸 아플 때 정말 빨리 낫으면 좋겠다. 하루 이틀 지나면 낫는 것도 있지만 원인을 모를 때, 그럴 때만큼 답답한 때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안에 치유 능력이 있다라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 해답을 찾으시게 될 것입니다. 성공으로 가는 지름길 시리즈 오늘 13번째 시간입니다. 잠재의식은 인간의 육체까지도 존재 가능하게 한다. 따라서 잘만 적용한다면 육체의 질병을 고칠 수도 있다. 우리의 존재에 대해 생각해보자. 눈에 보이지도 않는 아주 조그마한 수정란으로부터 우리의 손발이 생겨나고 눈이나 귀가 생겨 현재의 내가 있는 것이다. 이렇게 되기까지는 의식하지 않는 마음, 즉 잠재의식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것이다. 우리의 존재를 가능하게 만든 것이 바로 잠재의식이라면 그것은 우리의 육체를 불균형하게 만드는 질병을 고칠 수도 있지 않을까? 다만 잠재의식에 작용시키는 방법이 문제가 될 것이다. 어떤 종교에나 기적은 존재한다. 그리스도교도 불교도 기적을 제시하고 있다. 인간이 깊은 종교적인 기분으로 충만해 있을 때 의식하는 마음이 일시적으로 작용함을 그치고 잠재의식이 노출되어 직접 작용을 일으켜서 기적이 일어나는 것이다. 머피 박사도 의사들조차 치료할 수 없는 악성 피부병을 기도로써 고친 일이 있는데 그 기도 내용은 다음과 같다. 나의 육체와 그 기관의 모든 것은 내 잠재의식 속에 있는 무한한 지성에 의해 만들어진 것이다. 시계를 만든 사람이 그 시계가 고장났을 때 쉽게 고칠 수 있는 것처럼 잠재의식의 지혜도 자기가 만든 자신의 기관, 조직, 근육, 뼈 등등 존재하는 모든 원자를 바꿔 완전히 치료해주고 있다. 지금도 그 잠재의식의 지혜가 치료를 계속하여 나의 피부병이 점점 나아지고 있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다. 이에 대해 감사한다. 내 내적인 창조적 지성이 작용하는 것이 얼마나 멋진가. 머피 박사는 이러한 내용의 기도를 하루에 두세 번씩 약 5분 동안 소리내어 되풀이하곤 했는데 약 3개월이 지난 후에 그의 피부병이 말끔히 나았다는 것이다. 자, 여러분 들으시면서 어떠셨나요? 조셉 머피 박사님도 이 악성 피부병에 걸려서 계속 고생을 많이 하신 거죠.
조셉 머피 박사님은 잠재의식의 아버지죠. 그래서 잠재의식의 힘을 알고 있기 때문에 기도를 하신 건데, 내가 원하는 상태를 완벽하게 그려내면서 그것을 하루에 몇 번 했다? 두세 번씩 몇 분 동안, 5분 동안 했는데 말끔히 나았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던 것일까요? 우리는 이렇게 육체 안에 살고 있죠. 이게 내 손이고 <laughs> 이게 내 얼굴이고 내 다리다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이 육체는 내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laughs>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밥 프록터도 역시 제가 미국 트레이닝에 갔을 때 이것이 내 손이 아니다. 이것은 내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손은 보여지는 육체일 뿐이다. 그러면 나는 누구인가? 나는 이 육체 안에 살고 있는 영혼이다. 그래서 우린 영적인 존재죠. 우린 육적인 존재가 아니죠. 이 육체 안에 잠시 살다 가는 거죠. 언젠가 우리는 이 육체를 떠나잖아요. 우리는 이 육 안에서 살고 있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은 완벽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잠재의식이 어떻게 기적을 일으키는지에 대해서 머피 박사의 이 체험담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플라시보 효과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책 중에 하나인데요. 조 디스펜자 박사님의 당신이 플라시보다. 여기에 보면 이 기적적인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놀라웠던 사례를 좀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1950년대 말에 두 연구 집단이 당시 협심증 치료로 흔히 이루어지던 수술을 플라시보 수술과 비교하는 연구를 했습니다. 두 연구 집단은 피험자들을 두 그룹으로 나눠서 똑같은 과정을 따르게 했는데, 하나는 캔자스 시티에 또 하나는 시애틀에 있는 두 연구 집단은 피험자들을 두 그룹으로 나누어 똑같은 과정을 따르게 했다. 그러나 실제로 한 그룹은 당시 일반적인 내유동맥 묶음술을 받고 다른 한 그룹은 가짜 수술을 받았다. 가짜 수술 그룹 환자들에게는 외과 의사들이 진짜 수술을 할 때와 똑같이 환자의 가슴을 조그맣게 절개해서 동맥들을 노출시키기만 하고 더 이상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절개 부위를 꿰맸다. 두 연구의 결과는 놀랍게도 유사했다. 진짜 수술을 받은 환자들은 67%가 고통이 덜해졌다 느꼈고 약 복용량도 줄였으며 가짜 수술을 받은 환자들의 경우는 83%가 그랬다. 사실 플라시보 수술이 진짜 수술보다 더 나았던 셈이다. 가짜 수술을 받은 환자들이 수술을 받으면 나을 것이라고 철석같이 믿어서 실제로도 정말 나은 것일까? 그런 일이 가능하다면 우리가 매일 하는 긍정적이거나 부정적인 생각은 우리 몸과 건강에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 여러분, 있지도 않았던 심장수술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 그룹은 그냥 가짜 수술을 받았는데 어떻게 됐죠? 결과가 가짜 수술의 경우 83%가 고통이 덜하다고 느꼈고 약도 줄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플라시보 수술, 당신 수술했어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것만 믿고 나는 아, 잘 될 거야, 나는 이제 아프지 않을 거야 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더 좋아졌다라는 겁니다. 이게 놀랍지 않나요? 자, 그렇게 생각하면 이것이 절대적으로 드는 감기약이라고 여러분께 줬어요. 그럼 그 감기가 그 다음날 싹 낫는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난 감기약 중에서도 가장 센 것을 먹었으니까. 이게 정말 무서운데요. 내가 어떤 마음으로 그것을 하느냐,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가 정말로 기적을 일으킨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어디가 아플 때 여러분 스스로 내가 다 나았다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기대하고 그것을 믿어버리는 것만으로도 병이 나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조셉 머피 박사님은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가장 편안한 상태에서 계속 나는 이미 다 나았다라고 스스로에게 얘기를 해준 겁니다. 자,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 어디가 아프시거나 내가 어떤 두려움이 있다면 내가 원하는 상태를 떠올리고 그것을 기대하고 그것을 믿는 것. 그것을 믿으려면 고요한 마음 상태에서 계속 반복적으로 외쳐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서도 머피 박사님은 하루에 두세 번씩 약 5분 동안 소리 내어서 되풀이했다라고 나와 있죠. 소리 내어서 되풀이하면 무엇이 좋냐면 혼자서 속으로 생각했을 때보다 소리를 냈을 때 공명하면서 내 세포 진동에 영향을 줄 겁니다. 가장 편안한 상태에서 내가 이미 되었다라고 외쳐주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나와 있죠. 여러분이 원하는 상태를 계속 반복하는 사이에 그것이 기대감이 되고 그리고 이미 되었다라는 완전한 믿음 상태가 되는 거죠. 나중에는 아, 감사합니다. 끝에 이렇게 감사합니다 상태까지 절로 나왔을 때 기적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조셉 머피 박사님도 맨 끝에 기도문에 보면 지금도 그 잠재의식의 지혜가 치료를 계속해서 나의 피부병이 점점 나아지고 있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다. 그래서 이에 대해 감사한다라고 미리 감사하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로 기적을 원하신다면 계속 외쳐주시면서 아, 감사합니다. 이미 이것이 되었음에 감사합니다 라고 여러분에게 외쳐주신다면 그 기적을 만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여러분께 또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여러분 1일차부터 정주행 계속하고 계시죠? 네, 믿고 있습니다. 저도 온 마음으로 이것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 감사의 마음으로 그리고 이미 된 상태의 나의 모습을 떠올리면서 여러분이 감사한 것이 있다면 여기 댓글로 여러분께서 써주시면 저도 더더욱 힘이 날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Have an amazing day. Bye bye.